네, 여러분 구 번을 보겠습니다. 백팔십 쪽의 구 번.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의 해가 사분의 삼이에요. 어, 이상하다. 여태까지는 위에 거 보세요. 방정식을 푸시오였는데, 그래서 해를 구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해를 주어졌네? 그 얘기는요. 해가 주어지면요. 보통 이 계수, 요 식의 문자가 있어요. 그걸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해가 주어졌으니까. 아, 문제를 풀면서 설명할게요. 이때 상수 A의 값은? 이라고 물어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문제를 잘 분석을 해보시면요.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일 차식인가 봐요. 분수 방정, 네, 분수된다. 분수식으로 되어, 분수로 되어 있고요. 숫자가, 계수가. 분수식은 아닙니다. 일 차 방정식입니다. 의 해가 X값이 정해져 있는 거죠. 그때 상수 A값. 그러면 이 문제는 X에 대한이니까 X가 주인공이고 상수는 조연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자 보세요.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라는 말이 있으면 X가 주인공이고 X값이 방정식의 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해가 나왔다는 얘기는 그 해는 X에다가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X의 그 숫자, 그 해를 대입하면 식이 성립한다는 말이죠. 대입하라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집어넣으세요. 이 얘기예요. 만약에 이 문제가 A에 관한 방정식이었다면 어디다 대입해야 돼요? 그 숫자를 A에 대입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는 X가 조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누구에 대한 방정식, 이 영화는 누구누구에 대한 영화입니다. 이 이야기는 누구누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친구가 주인공이고 그 친구가 해예요. 그게 아니면 나머지는 그쵸? 조연이죠. 서브 캐릭터 되는 거죠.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 일단은 이제 이걸 푸는데요. 사실 이 문제는요. X에 대한 방정식에서 A에 대한 방정식으로 바뀝니다. 그 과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X에 대한 방정식이니까 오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분의 이 엑스 더하기 A는 삼분의 오입니다. 자, 여기서 어떡하지? X와 A를 풀고 싶은데 지금 풀 방법은 없고요. 이대로 전개를 하는 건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할 일은 식을 간단히 정리하자. 왜 우리 공부하고 싶어서 마음 먹으면 갑자기 책상 정리 막 하고 싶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 문제를 풀고 싶, 풀려면 정리부터 합시다. 음. 오하고 육하고 삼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줄게요. 오, 육, 삼. 그러면 육하고 삼이 삼으로 되니까 이렇게 삼, 이, 육, 육, 오, 삼십 곱하면 되겠죠. 양변에 똑같이 삼십씩 곱해주세요. 자, 분자에는 괄호 치세요. 안전하게 하시려면 습관적으로 치시면 더 좋습니다. 사실 그러면 요건 이제 중괄호로 바뀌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썼습니다.
그러면은 전개하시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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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개가 되겠죠? 오하고 삼십하고 약분하면 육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요. 육하고 삼십하면 오에 이 엑스 플러스 a가 약분하면 오십 되겠죠. 이제 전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편하니까 십팔 엑스 마이너스 육 더하기 십 엑스 더하기 오 에이는 오십 되고요. 이제 a가 있는데요. 어떻게 해요? 그냥, 그냥 푸세요. a는 뭐라고요, 여러분? 상수라고요. A는 상수라고요. 그럼 무슨 취급하면 돼요? 숫자예요. 오십, 그러니까 숫자니까 어디로 가야 돼요? 숫자의 자리는 어디예요? 그치? 오른쪽으로 보내면 돼요. 걱정하지 마시고 x끼리 놔두시고요. 숫자, 얘 숫자, 얘 숫자 취급. 어, A 문자인데요. 아니에요. 여기서 문자죠. A가 원래 문자인데요. 여기선 상수 취급받는 거. 상수 A. 그, 그런 거 되게 유명한 배우예요. 굉장히 유명한 배우야. 근데 이 드라마에서는 조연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카메오로 출연하거나 굉장히 유명한 배우지만 그런 거랑 똑같아요. A가 문자지만 이 식에서는 그냥 상수로 인, 로 취급을 당하겠다. 상수 취급이란 말을 하니까 되게 음, 좀 이상한데 아무튼 상수로 치, 생각하겠다. 그랬을 때 여기 넘길게요. 그럼 오십에 더하기 육에 더하기 오에이 넘으니까 마이너스 오에이가 됩니다. 그럼 요거 정리하시면요. 이십팔 엑스고요. 요거 정리하면 오십육 마이너스 오에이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갔죠? 해를 구하세요. 해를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법 풀어줄게요. 여기까지는 다 똑같이 와야 돼요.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줄게요. 해를 직접 구하시면 됩니다. 어? 봐봐요. X 앞에 숫자 있잖아요. 그럼 약분, 예, 이항 가능하죠. 이렇게. 얘 해를 구했는데 걔가 누구래요? 사분의 삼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사분의 삼. 이걸 푸시면 됩니다. 이걸. 어, 그, 그런 거잖아요. 왜? 뭐 지금은 이제 결혼식 할 때 그 신랑 신부가 같이 입장하는 경우도 있지만 왜 이렇게 부모님, 그러니까 아, 보통 아버지 손잡고 들어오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그런 거예요. X가 이십팔분의 오십육 마이너스 오에이를 데리고 딴, 딴, 딴 하고 입장을 했어요. 그런데 누가 기다리고 있는 거야? 사분의 삼이 기다리고 있는 거. X가 사분의 삼이니까. X는 이건데 그 X가 사분의 삼이니까 어, 네가 사분의 삼이구나 라고 이렇게 이렇게 아버, 아버지가 이제 뭐 딸을 이제 신랑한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 잡아서 이렇게 손을 건네주잖아요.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결혼식장 가면. 그런 거랑 똑같아요. X가 이건데 그게 사분의 삼이야? 그리고 이제 아버지는 빠지시죠. 이렇게. 신랑 신부가 둘이 이제 주인공이 돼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얘만 놔두면 아, 이제는 A가 주인공이네요. 왜냐면 X가 없어졌으니까 A가 주인공이 돼서 A에 관한 방정식이라고 생각하셔도 되는데 됩니다. 이 문자는 A에 관한 방정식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때 A가 주인공이니까 A 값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나요? 음.
자, 이걸 구할 때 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 가지가 있어서 양쪽에 얼마를 곱해주고, 이것도 이제 이 풀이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잘 보세요. 양쪽에 분수니까 우리가 이십팔을 곱하고 시작해도 돼요. 이십팔을 곱하면 이 풀이 과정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다 봐두세요. 약분하면 오십육 마이너스 오에이가 되고요. 약분하면 칠, 삼, 이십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오에이는 음, 자, 보이십니까? 이십일 빼기 오십육이니까 이십일 빼기 오십육, 오십육 빼기 이십이니까 삼십오가 되죠. 아이고, 쓸게요. 여러분 헷갈리니까. 마이너스 오에이는 마이너스 삼십오가 되고요. 그러면 a는 얼마가 됩니까? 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풀 수도 있고요. 여러분 이거 몇 배 됐지요? 분모가? 일곱 배 됐나요? 그럼 분자도 몇 배 돼야 되는 거 보이시죠? 일곱 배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 칠에 이십팔이니까 삼, 칠에 이십일. 오십육 빼기 오에이가 이십일 돼야 돼요. 아, 양쪽에 이십팔을 곱해서 이렇게 돼도 되지만 일곱 배, 일곱 배 돼서 분수의 그 통분 개념으로 풀어도 되고요. 또 이렇게 푸셔도 돼요. 제가 그때 설명했죠. 분수 대 분수는 이게 별 대 별분의 하트는 뭐 세모분의 네모다 그러면 이렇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 같다고 설명했었죠. 대각선을 곱하면 같은 거 설명했었어요. 아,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비례식으로 세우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죠. 즉 하트와 세모의 곱은 별과 네모의 곱이랑 같습니다. 그 얘기는 이렇게 곱하면 같으니까 사하고 오십육 빼기 오에이랑 삼하고 이십팔 곱해서 같다고 놓고 풀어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숫자가 너무 커져서 귀찮고요. 가장 이제 심플한 거는 일곱 배, 일곱 배가 보이면 좋겠어요. 아는 만큼 보여요. 아는 만큼 쉽게 갈 수 있어요. 음, 그게 안 보이면은 그냥 양쪽에 이십팔을 곱해서 푸셔도 되고요. 뭐 어떤 방법으로 풀어도 A는 칠이 나옵니다. 자, 답을 풀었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해를 끝까지 구한 다음에 이제 비교하는 거고요. 어, 여기서 이제 어떡하지? 라고 또 고민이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요, 요 다시 돌아가면 타임머신 타고. 그런데 x가 사분의 삼이라고 문제에 나와 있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x에다 사분의 삼을 대입하면 성립해요. x가 사분의 삼이니까 x에다 뭘 넣겠어? 사분의 삼을 넣어도 돼요. 그냥 직접 이렇게. 사실 이게, 이게 가장 심플하죠. 이 방법이 제일 좋죠. 약분하면 이십일은 오십육 마이너스 오에이고요. 이항하면 오에이는 오십육 마이너스 이십일. 여러분들이 이제 힘들게 풀었던 그게 나오잖아요. 지금. 방정식 한 번만 풀면 되니까. 그러면 오에이는 삼십오고요. 그래서 A는 칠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이 풀이 과정을 이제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식을 간단히 정리하세요. 방정식을 식을 정리 안 하고 여기다가 사분의 삼 넣으면 너무 힘들어요. 정리를 하시고 항상 정리를 하시고 공부를 하시는 것처럼 정리를 하시고 x는 놔두시고 끝까지 해를 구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 여기까지 왔으면 나 얼마큼 왔어. 이제 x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다가 대입할래.
저는 이 방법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 방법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는 어려운 문제일수록. 이해 가셨습니까?